추운 기다림이 따뜻한 휴식이 되도록 설악 워터피아가 당신에게 식지 않는 따뜻함을 선물합니다.
네, 앞서 짧게 만나보신 영상 어떠셨나요? 바로 한화리조트 설악 워터피아의 새로운 겨울 바이럴 영상인데요. 입김나게 추운 겨울날 따뜻한 출근길을 위해 워터피아가 나섰습니다. 온천수가 흐르는 핫한 벤치와 모락모락 김이 나는 정류장의 등장에 시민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설악 워터피아의 출근길 프로젝트 좀 더 자세히 함께 만나보시죠. 추운 새벽길 출근하는 3040 직장인들을 위해 설악 워터피아가 100% 천연 보양 온천수로 만든 따뜻한 벤치를 설치해 따끈한 온기를 선물하자는 취지로 손을 호호 불어가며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몰래카메라 형식으로 바이럴 영상이 제작됐는데요. 미리 버스 정류장 의자에 온천수 보온 의자를 설치하고 의자 주변으로 온천에 들어온 듯한 영상이 비춰집니다.
천연 보양 온천수가 흐르는 따뜻한
시민들은 그저 신기하고 즐거운 모습이죠. 이처럼 설악 워터피아를 아직 경험하지 못한 이들에게 100% 천연 온천수가 전하는 온기는 워터피아를 긍정적이고 따뜻한 브랜드 이미지로 심어주고 있습니다.
추운 기다림이 따뜻한
또한 영상에 나오는 버스 쉘터는 실제 설악 쏘라노 내 워터피아 정류장에 설치해 고객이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이며, 이번 달 말까지 기프티콘과 연계한 40% 할인 이벤트 등 꾸준한 프로모션을 통해 마케팅 활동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설악 워터피아가 당신에게 식지 않는 따뜻함을 선물합니다. 떠나세요. 따뜻하고 긴 추억이 있는 설악 설악.